야, 나 본 거 같아. 나 진짜 거짓말 아니고 나 재감 본 거 같아. 이거 제물로 바쳐달라고? 뭔데? 아니 이걸 왜 또 뭐 액잘질 해달라고? 아니 왜 이래 이거 다들. 아니 이 양반들 왜 이래 이거 다 액잘슬램 해달라고 줄을 서시오. 다 오늘 한번 저기 한강 가시려고요? <laughs> 왜 그러세요? 아니, 한강물 차가워요 여러분들. 아니 이 양반들 왜, 왜 이러시죠? 괜찮겠어? 한강물 차갑습니다. 자, 이거 약간 사연이 있네요. 자, 이거 사연 읽어보고 제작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포실 이백 세트 만에 떴는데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가 무조건 필요합니다 라고 해서 허리띠를 가져오셨는데요. 허리띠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접도 세 줄 일일일. 뭐야 이거. 생명 일 티어, 냉기 피해 일 티어, 냉각된 적 명중시 피해 일 티어. 지금 냉기장 칠 티어에 액잘 두 개. 뭐죠 이거? 근데 이거를 지금 재감을 붙여달라 했는데 이거 누가 봐도 씨오씨긴 한데 잠깐만요. 이거 액잘 슬램 하는 게 낫지 않아 이거? 이거 지금 맞아요? 접두어가 일 티어 세 줄인데 전면 이거 지금 맞아? 이거 지금 정신 차려야 돼 지금. 지금 여기 채팅창 올라왔어요. 형 잠시만요 라고. 접두어 묶을까요? 그렇지. 정신 차려 이 친구야. 이거를 지금 이거 잘 생각해야지. 이제 정신, 정신이 좀 들었어? 정신 차려야지. 어, 이거 큰일 나. 이거 그러면 지금 접두어 묶고 액잘 슬램 해달라는 거죠 지금. 남은 전재산인데 형을 믿어봅니다. 나 믿지마. 십이 액이면 정확히 세 번 돌려볼 수 있어. 아, 날리면 그렇지 두 번이지. 정확히 접두어 변경 불가 받고 정제호부질 하고 내가 액잘 슬램 두 번 하면은 이 액 남을 거예요. 나도 나를 믿을 수 없어. 하지만 맡겨주셨으니까 제가 할 텐데 가십시오. 믿습니다. 돌파이토스. 믿지 말라 했어 나는. 나도 나를 못 믿어. 나도 나를 믿을 수 없어. 이 클라이언트 분이 액잘질을 해달라고 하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빠꾸 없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전미어에 나올 확률이 높은 게 뭔지 생각을 하고 해야 되는데 나올 옵션 중에 높은 확률의 옵션을 붙여놓고 크래프팅을 해야 합니다. 와, 천다리. 자, 이거 확률인데요 이게. 아, 허리띠는 다 천이네요. 카저 빼고. 와, 그냥 이거 띠꺼운 약간 불편한 친구, 그냥 마음에 안 드는 친구 하나 박으면 될 것 같은데요. 다 천인데 다 똑같기 때문에 그냥 마음에 안 드는 놈, 눈에 거슬리는 친구 붙여놓고 작업하시면 됩니다. 액자의 슬램 두 번 가도록 할게요. 이 클라이언트 분이 원하는 건 재감이에요. 따닥 갑니다. 따닥. 졸라 빠르게 갑니다. 따닥. 야, 나 본 거 같아. 나 진짜 거짓말 아니고 나 재감 본 거 같아. 솔직히 재감 본 사람, 나 재감 본 거 같아. 방금 딱 처음 클릭했을 때 긴 거 하나 붙은 거 같은데 맞지? 봤죠? 봤죠? 따닥 했을 때 나 본 거 같거든? 아니 진짜 본 거 같아. 거짓말 아니야. 바로 검색할게요. 재사용.
어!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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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재사용? 진짜 떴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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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황하지 말고, 당황하지 말고. 오! 오! 떴어, 떴어! 오! 오! 와! 저항 일조 뭐야, 이거! 화염저항 일조의 체감! 뭐야, 이거! 뭐야! 미러급인데? 아니, 이거, 야, 이거 미러 아니야, 미러? 아니, 이걸 미러를 띄운다고? 조졌다. 야, 오늘 내 거 미러 갑옷, 야, 미러 갑옷 제작 다음으로 미뤄야겠다. 야, 씨, 오늘 여기서 미러가 떠버린. 와, 씨, 따당으로 미러가 뜬다고? 와, 개미쳤네. 제감이? 아니, 그 화저가 일 티어야. 이거 봐봐. 옵션이 말이 안 돼. 아, 이거는, 와, 진짜 축하드립니다. 와, 일단 진짜 축하드립니다. 와, 잠깐만. 감탄할 게 아니고 일단 축하드리고요. 와. 야, 이거는 진짜 뭐 지금 시청자분들이 말씀 많이 하시는데 COC 빌드는 뭐 너도 나도 떠갈 거다 부르는 게 값일 것 같다 하는데, 야, 이거 조만간에 미러서비스 하지 않을까? 그런 아주 킹리적 가심이 보이네요. 아니, 이게 재감이 십오 퍼센트면은 십오 퍼센트만 있으면 될걸요? 씨오씨가 내가 알기로는 재감이 십오 퍼센트면 될걸? 어쨌든 여러분들 다 중요한, 다, 다 필요 없어. 지금 이걸 따닥으로 지금 이걸 띄웠다는 것 자체가 지금 이 상황이 말이 안 되는 거야. 맞잖아요. 야, 이렇게 해서 제가 이번 시즌 어떻게 보면 세 번째 미러 베이스, 오늘 시청자분에게 또 엄청난 허리띠 따닥으로 오늘도 돌파이토스는 성공했습니다. 여러분들 와, 진짜 축하드리고요. 와, 진짜 이거는 유튜브 각이지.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돌바.